마태복음 1장의 족보는 유다 자손의 족보입니다. 유다의 족보가 쭉 이어지면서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유다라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이 유다의 역할을 보면 유다가 참 잘난 사람은 아니거든요, 사실. 유다의 모습 가운데는 창세기 38장에 보면 큰 치욕적인 사건이 사실 있습니다. 유다가 아들들이 있었는데, 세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의 며느리가 이제 이방 여인이었어요. 들어오자마자 이제 죽게 되고, 또한 둘째 아들도 죽게 되니까 이제는 그 며느리를 멀리하는 가운데서 이 다말이라는 며느리가 아버지와 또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낳는다. 아주 좀 치욕적인 가족사가 있는 그런 유다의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유다 지파를 택하셨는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요셉이 팔려갈 때에 유다가 변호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해석이 있지만 가장 분명하고도 확실한 해석은 갈렙이라는 사람 때문이에요. 갈렙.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바로 전 어제 말씀 14장을 보면 땅 분배가 시작되면서 처음 등장한 사건이 바로 갈렙의 사건이에요. 갈렙은 85세였고 나이가 많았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불리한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척박한 땅, 험한 지역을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헤브론 땅은 사실 남쪽에 있는 사막 지역이에요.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좋은 것을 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같은 값을 주고 산다면 좋은 물건을 사겠습니까? 아니면 흠집이 있는 팥지라고 하나요? 그걸 사겠습니까? 아니죠. 좋은 것을 사는 것은 모든 사람의 그 인지상정입니다. 다 같은 마음을 품고 있는데, 이 갈렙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수아에게 나가가지고 땅 분배를 한다고 하니까 가장 척박한 땅을 우리가 갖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땅에는 누가 살고 있었냐면 거인 족속들이 살고 있었거든요. 거인. 아낙자손이라 일컬어지는 세세, 하이만, 달매라는 아주 키가 아주 장대만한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내 나이 85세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민수기 13장을 추억하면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일을 내가 기억하고 있으니 그 땅을 내가 취하리라 하면서 그 땅을 요청하는 장면이 쫙 나옵니다. 근데 갈렙이라는 사람을 돌이켜보면 이 갈렙은 또한 이스라엘의 정통이 아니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12지파의 후예가 사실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라 표현하고 있지만 이 갈렙은 에돔의 후예였어요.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에 처음부터 나왔던 사람이 아니라 출애굽한 이후에 어느 순간에 광야에서 합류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됐던, 우리로 따지면 이주민이에요. 이주민. 어제 우리 이주민들과 함께 김장을 하였는데 이주민 출신이 바로 갈렙이었다는 겁니다. 원래부터 이 땅에 조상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 외국에 살다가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하여서 우리와 함께 한민족이 된 사람들을 우리가 이주민이라고 하는데 이 갈렙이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렙을 통하여 사실 복을 받았다 하는 것은 원뿌리가 갈렙이 유다 지파가 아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 갈렙을 너무나 귀하게 보셔서 이 갈렙이 소속된 유다 지파를 기억하셨고 이 유다 지파를 통하여 새로운 약속을 주셔요. 그래서 갈렙이 차지한 땅을 보면 저 남쪽 땅인데도 불구하고 그 땅 가운데 훗날 유다 지파의 지경이 세워지고 그 유다 지파에서 이제 다윗의 조상들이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이새라는 사람도 태어나게 되고 또 보아스라는 사람도 나타나게 되고 쭉 나타나는 그 인생의 스토리가, 구원의 스토리가 갈렙이 차지한 그 땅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제 갈렙의 스토리 이후에 유다 지파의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여호수아는 24장까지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15장 말씀이 제일 길어요. 15장은 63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어제 읽었던 14장의 말씀도 이 갈렙 유다 지파의 스토리를 쭉 이어서 보면 이미 여호수아에서 갈렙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가운데 정말 중요한 사람이고 유다 지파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누가 썼습니까? 여호수아가 썼어요. 여호수아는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에요. 우리로 따지면 김씨인데 뭐 이씨라든지 박씨의 스토리를 쫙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 김씨면 내가 뭐 경주 김씨, 내가 김해 김씨면 우리 조상의 역사를 쫙 거슬러 올라가 보며 그렇게 역사를 써야 되는데, 아니 엉뚱한 저기 전주 이씨라든지 뭐 밀양 박씨 그런 스토리를 쓰면 이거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스토리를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 갈렙이라는 사람을 아주 높이 평가할 뿐만 아니라 이 갈렙을 통한 유다 지파가 너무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 불가능한 땅을 차지하게 되었고, 또는 보면 이제 지경이 나오죠. 남쪽의 땅이 나오고, 또 동쪽의 땅이 나오고, 북쪽의 땅이 나오고, 또 서쪽의 땅이 나옵니다. 그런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을 쫙 그리는데 그 땅이 보면 특이한 표현이 있죠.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염해. 염해가 뭡니까? 사해예요, 사해. 성지순례 가보시면 알겠지만 사해 주변은 아주 척박합니다. 황량합니다. 살 수가 없는 뜨거운 동네고, 왜 사해가 됐겠습니까? 생명이 못 사니까 죽음 바다 사해가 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돼요. 그래서 계속 반복적인 2절에도 사해라는 표현이, 염해라는 표현이 나오고, 또 5절도 염해라는 표현이 나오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좀 척박한 땅. 가데스 바네아, 3절에 가데스 바네아는 어떤 땅입니까? 이스라엘이 빙빙빙 돌았던 광야의 광야. 3절에 나오는 그 광야. 그러니까 그 모든 척박한 땅의 경계를 차지하게 되었는데, 그 땅이 나중에는 거룩한 땅이 되는 것이고, 그 지역 가운데에 하나님의 언약이 머물게 되는 것이고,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태어나게 되고 훗날 그 메시아 족보가 쫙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오늘날 누구의 믿음을 본받아야 하겠습니까? 갈렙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편한 자리, 편한 상황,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길 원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을 부르시냐면 말씀에 붙잡힌 사람을 찾고 계셔요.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한 것이죠. 지금 당장 보면, 아, 저 사람하고 친해져야겠다. 아, 이쪽에 지역을 내가 차지해야겠다. 막 여러 가지 생각이 있는데 하나님의 관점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내가 내게 위탁한 그 상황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거라 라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다고 해가지고, 아, 하나님 왜 저는 한 달란트 주셨습니까? 아, 저 사람은 5달란트 주시고 저는 한 달란트 주시면 저희 일 안 하겠습니다. 그거는요, 정말 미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미안하지만 그 사람은 끝내 비참한 삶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달란트를 받았던, 5달란트를 받았던 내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떠한 형편이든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만족하고 오늘 하나의 밀알을, 씨앗을 눈물로 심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나타내 주시는 것이죠. 갈렙도 몰랐을 거예요. 갈렙도 내 후손을 통하여, 우리 민족을 통하여, 우리 지파를 통하여 메시아가 태어난다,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 그것은 상상도 못했을 일이지만 갈렙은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 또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최선을 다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갈렙을 통하여 이 성경의 역사를 새롭게 쓰시지 않습니까? 갈렙 이름의 뜻이 무엇일까요? 멍멍멍 개입니다. 개. 그러니까 갈렙이라는 사람은 출신도 에돔이요, 이름의 뜻도 개예요. 멍멍멍. 개라는 이름을 지으면 그게 <laughs> 정말 상상이 됩니까? 많은 출신도 안 좋아, 이름도 엉터리야. 그런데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섰던 그 모습을 기억하시고, 갈렙의 세대는 전쟁이 있었지만 갈렙 이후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름답게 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개보다 못하진 않잖아요. 영적으로 보면 우리는 다 나은 사람들입니다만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갈렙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갈렙의 믿음을 회복하셔서 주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